70년대 초에 영국인이라는 분, 토니 부잔이라는 분이 전에 예전에 언론인이셨고요. 이제 기사를 쓰는 기자이셨고, 그 다음에 심리학자이셨고, 방송인이셨어요. 마인드맵을 만드신 창시자이시고요. 이제 무순서는 뭐예요? 순서가 없는 거잖아요. 순서가 없는 다차원적인 특성. 그러니까 여러 형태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다차원적인 특성을 지닌 그 사람들의 생각을 종이 한가운데에 중심 이미지를 두고, 가운데다가 중심 이미지를 두고서요. 표현하면 중심가지와 부가지와 세부가지, 즉 가지치기 한다고 그래요. 세부가지를 핵심 단어, 그러니까는 키포인트가 될 만한 중요한 단어를 몇 개 추릴 거예요. 핵심 단어와 이미지 등을 반사형으로 펼쳐나가는 거예요. 반사형으로 펼쳐나가면서 사고력과 창의력과 기억력을 높여주는 두뇌개발 기법이라고도 하는데요. 두뇌개발 기법이 즉 쉬운 말로 이제 두뇌 사용 기법이라고 이제 인터넷에 표시되어 있어요. 그러면 네, 한 두 장 정도씩. 그림을 글로 표현하는 이런 생각 지도를 통해서 나를 표현해보는 이 시간을 갖기 이전에 앞서서 좌뇌와 우뇌의 성향이 있어요. 지금 요 좌뇌, 우리가 두뇌가 약간 호두처럼 생겼잖아요. 이 뇌의 좌뇌를 보면 우리가 지금 이게 계산할 수 있는 거라고 해요. 언어나 숫자, 키워드 이런 선을 긋는 데를 가로나 세로 선을 긋죠. 선을 긋거나 분석할 수 있는 논리, 그런 수렴적 사고를 가진 성향을 띈 게 좌뇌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그림, 좀 전에 제가 색연필이나 색종이, 이게 종이나 색연필 이렇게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메모를 안 한 거는 한 장만 더 주고 메모 한 장은 두 장 주고.
우뇌에 가장 가까운 것이 우리가 마인드맵이라고 하는데요. 그림이나 색상, 우리가 무한한 상상력을 많이 갖잖아요. 어릴 때 상상력 많이 가질수록 좋다고 하고, 상상력 가진, 좀 우발적인 상상력 가진 사람들이 과학자가 많이 됐고, 로봇 이런 것도 만들고 여러 가지 만드는 사람들이 이 우뇌 성향을 띈 사람이 많다고 해요. 이게 지금 잘 안 먹히네요.
아, 그거 넘어가는 게 아니고 그거는 표시만 해.
예. 아니, 색깔이 지금 안 나와. 네. 상상하고 공간을 이렇게 색상 공간을 띄워서 만들고 리듬 감각. 지난번에 김진우 선생님이 음악에 맞춰서 손뼉 치고 했었죠. 그런 리듬. 그다음에 총체적을 함께 할 수 있는 확산적 사고를 띄는 것이 우뇌라고 하는데요. 요 우뇌의 성향을 띈 요란 부분들이 마인드맵에 가깝다고 합니다. 자, 뇌 구도의 마인드맵 예시인데요. 여기 뇌에 보면은 호두같이 생겼죠. 뇌에 기억이 있어요. 그 다음에 좌뇌가 있고 우뇌가 있고 생각이 있어요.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우리가 그림과 글을 쓰는 것을 마인드맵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종이가 이렇게 가로죠? 세로 놓는 것이 아니라 가로로 놓고서 이런 형태로 쓸 건데 이따 쓰는 시간 드릴 거예요. 그리는 시간. 기억과 좌뇌에 대한 이러한 글들을 우리가 쓰는 거예요.
뭐 어떤 예, 쭉 한번 훑어만 보시고요. 이러한 뇌에 대한 뭐 우뇌는 어떻고 이미지와 전체나 색깔이나 상상, 아까 공간 리듬 말씀드렸던 이런 우뇌가 있고 뭐 좌뇌가 있고 생각하는 모든 이런 것들을 뇌에 필요한 뇌 구도의 예시인데요. 자, 정상뇌와 치매 노인 뇌 구도 보니까 정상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펼쳐나가는 것이 이렇게 나와 있다고 해요. 사진 이미지를 보니까 제가 이미지 찾다 보니까 알츠하이머라고 치매성 걸린 충전이 잘 안 됐나요? 그러니까는 알츠하이머성의 치매 노인의 뇌 단면 사진이에요. 우리가 이게 지금 잘 안 보이니 이게 빨간색이 잘 안 나와요. 안 나오니까 뇌세포에 뉴런이라는 이제 말 단어 뜻이 우리말로 뇌세포라고 해요. 근데 뇌세포의 뇌세포 조직이 이 조직 속에 있는 뇌 속에 1조 개 이상이 들어있고요. 이게 됐다 안 됐다 내가 충분히 잘 안 되나. 1조 개 이상이 되어 있고 그 1조 개 이상의 그 뉴런과 상호작용할 수 이렇게 선을 다 연결해 줄 수 있는 이 신경세포 조직이 선과 선을 연결해 줄 수 있는, 아니 했어요. 하다가 나중에 안 먹더라고요. 뉴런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게 10만 개 이상이 있다는 게 뭐냐면 요 선 연결해주는 요 조직별로 하나씩 하나씩 요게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선 조직되어 있는 게 1조 개 이상 들어있는 속에서 10만 개 이상이나 펼쳐져 있다는 거예요. 펼쳐져 있는 요 지금 요렇게 돼 있는 뇌 조직이 지금 보세요. 이게 지금 여기 보면 요렇게 펼쳐져 나간 것이 마인드맵과 같다 해서 이게 마인드맵으로 이제 생각을 착안해서 만드신 거예요. 요렇게 가운데 중심 이미지를 먹다가 안 먹잖아요. 이렇게 중심 이미지에 놓고 가지치기 펼쳐나가는 모습에 과학자들이 이 뇌구도를 세포를 엄청난 큰 망원 확대를 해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 뇌가 이렇게 되어 있다면 마인드맵 이런 식으로 하면 우리가 기억력을 좀 초월하게 내 기억을 돋궈주는데 충분한 영향을 제시하겠다 해서 해놓고 보니까 정말 과학적으로 들어맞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형태의 마인드맵이 생기다 보니까 이런 것을 만들어 오시면 우리말로 물론 번역이 되어 있지만요. 마인드맵에 작성하는데 작성법은 우리가 구지벤이나 이렇게 입술로 그릴 수 있는 이렇게 뭔가 꾸미는 것이 필요하겠죠. 꾸미는 것에 요 필요한 거 바로 전에 처음 시작할 때 아기 때는 네 발로 걸었다가 기어갔다가 걸었다가 나이 들면서 우리가 또 지팡이 짚고 걷고 하잖아요. 그런 형태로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시작하는 시점이 있어야 되고요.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서 꾸미까지 가는 거예요. 시작을 함에 있어서 무언가 생각을 해야 되겠죠.
생각을 해야 시작을 할 수 있고, 생각을 해서 어떠한 것을 우리가 그릴 것인지 활용을 해야 되고, 활용하면서 연결고리를 연결로 고리를 시켜줄 수 있는 연결, 내가 연상기법으로 생각을 해놔야 돼요. 연결을 하면서 구조가 나오겠죠. 어떠한 그림을 그려야 되고 어떠한 생각을 해야 되는지 그리면서 꾸며나가는 것이 마인드맵의 작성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laughs> 이렇게 나라는 것을 딱 중심 가지로 놓고 봤을 때 두 가지가 나의 내 소개가 만약에 필요하다면 나의 가족도 있을 것이고 나의 성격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나의 부족한 점은 무엇인지, 내가 갖고 있는 취미는 무엇인지, 내 장래 희망은 무엇이고 장점은 무엇인지, 이 속에 나의 부족한 점이 있다면 여기에 장점이 있다면 단점도 있겠죠. 그러면 가지치기에 부가지에 밑에다가 단점을 하나 더 넣고 단점을 이어줄 수 있겠죠. 이게 중심가지가 되고 부가지가 되고 세부가지가 되는 거예요. 세부가지는 더 계속 가지치기 펼쳐나갈 수도 있어요. 내 소개를 할 수 있는 기초적인 과정인데요. 자, 기초적인 과정에 있어서 저는 이렇게도 표현해봤어요. 이따가 동영상 잠깐 한 몇 분짜리 잠깐 보고서 그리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이렇게 지금 보면 제 경우에 쓴 거를 우선 이미지를 보여드려 본 거예요. 화목한 가족에서 저는 일주일 단위로 한번 마인드맵을 표현해 본 거예요. 월요일과 화요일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이 있어서 필요한 구도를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 내가 화요일은 어떤 것을 공부를 하고, 수요일은 뭐 포토샵을 중급을 배우고, 예제는 어떻게 연습하고, 뭐 엑셀과 반복 연습에 들어갈 것이고, 이러한 것들을 제가 꿈과 연결을 시켜서 가족 계획에 대한 부분을 제가 만들어 봤고요. 이거는 그냥 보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우리 집 가훈이라는 것도 있었는데요. 네, 제 경우는 이렇게 우리 집 가훈에 대한 부분은 화목에 대한 부분이라 이게 흐려서 잘 안 보이는데요. 최선을 다하자. 첫 번째는 제가 최선을 다하자고요. 그 다음에 마음을 다스리자, 서로 사랑하자. 이것이 저희 집 가훈이에요. 가훈에 있어서 이제 화목이라는 것을 부가지가 들어갔고, 부가직의 가족과 대화와 가족의 가족봉사, 가족 뭐 캠프 뭐 이런 식으로 뭐 공동체 이런 식으로 만들고, 사랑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마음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집 가훈부터 이렇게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간단하게서부터 처음에 있다가 이제 기초부터 말씀드리겠지만 기초에 대한 부분을 조금 힌트를 얻으면 이렇게 계속 번창해 나갈 수 있는 무궁무진한 마인드맵을 그려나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마인드맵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글을 가로로 글을 쓰거나 세로로 글을 쓰는 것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무순서로 내가 생각하는 어떤 것들인지 상상으로 다 끄집어내서 그릴 수 있는 것이 마인드맵이거든요. 이제 이러한 형태로 지금 이걸 보시고 동영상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제 동영상에 설명을 해주겠지만 내 소개를 하는 데 있어서 자기를 간단하게 그렸고, 이름과 나이와 가족에 대한 부분, 사는 곳 대한, 그 다음에 아까 좀 전에 보여드렸던 장래희망, 그리고 싫어하는 건 나의 보물, 동영상 예제 보기가 있는데요. 이 동영상을 잠깐 보고서 하는 시간을 제가 드릴게요.
이 그림이 이어지는 동영상이니까 아마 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동영상 길지 않아요. 이제 보시면서 자막도 한번 훑어보시고요. 여기 작은 형의 요상한 노트라가 있어요. 그죠? 지금 이제 중심 이미지에 본인 얼굴을 그린 거예요. 이제 크레파스나 색연필로 이제 뭔가 자기가 그리는 거야. 잘 그리지 않아도 돼요. 못 그려도 괜찮아요. 물론 쓰는 거는 시계 방향으로 써내려갈 거고요. 그림도 마찬가지로. 왜 이렇게 세로로 놓지 않고 가로로 놓냐면 우리가 영화를 보러 갈 때 영화관에도 보면 세로로 길쭉하게 된 영화관이 없죠. 스크린이 다 가로로 되어 있잖아요. 네, 그게 한눈에 딱 보일 수 있는 방사 효과가 딱 줄 수 있는 그 화면 구조라고 합니다. 그걸 마인드맵으로 만들어내는 창시를 하셨는데요.
잘 그리네. 나는 그림 빠져.
첫 번째 가지, 중심 이미지가 들어갔고요. 첫 번째 가지에 이름과 나이라고 썼어요. 가지 위에 가지를 치고 두 번째 가지죠. 두 번째 가지에 아까처럼 가족이라고 썼고요. 세 번째 이제 부가지가 자기가 이제 어떤 것을 쓸 건가 이제 사는 곳을 집을 그려놓네요. 그죠? 나의 사는 곳. 그리고 옆에다 이제 글씨를 사는 곳이라고 썼고요.
항상 우리가 그림으로 그리면서 마인드맵을 그릴 때는 이 처음에 중심 이미지에 처음 들어가는 부가지를 약간 두껍게 선을 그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따가 이제 두 번째 가지 칠 때는 조금 가늘게 그리고, 그 다음에는 더 가늘게, 세부 가지로 나갈 때는요, 이제 부가지 그리기에 이제 들어간 부분에서 조금 얇게, 이제 처음보다 조금 덜 두껍게 그린 거죠. 가지를 치면서 이제 글을 본인 이름은 홍길동이라고 썼고 10살이라고 적었어요. 그리고 이제 가족에는 이제 아까 잠깐 보니까 뭐 엄마도 있었고 아빠도 있었고, 이제 아빠, 엄마, 동생이라고 적었네요. 저기에는 이제 만약에 내가 할머니고 할아버지면 내 손자 아니면 내 며느리, 아들이 될 수 있을 테고 딸과 사위가 있을 수도 있겠죠. 가족을 만약에 썼을 경우에요. 나의 보물도 내 손자가 될 수도 있고 나 자신이 될 수도 있어요. 이게 우리가 그냥 가로로 그냥 내 소개를 하겠습니다 하고 쭉 그냥 A4 용지를 써서 소개서를 써낸 거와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낸 거와 상대방이 받아볼 때 그 사람에 대해서 훨씬 각인이 되겠죠. 가시화를 줄 수 있는 내용들이거든요. 웬만한 큰 기업체에서 요즘은 마케팅팀이나 이런 분들은 이런 식으로 자기소개를 써내는 걸 유도를 한다고 해요. 팀원들이. 그럼 그 사람의 성격을 잘 알아낼 수도 있고 상대방의 장단점을 볼 수 있어서 보완할 수 있기도 하고, 그럼 나의 소중한 식구를 알게 되면 그 사람이 싫어서 그만둔다 하기 전까지는 계속 서로 있고 싶어하는 가족으로 형성이 될 수도 있다고 해요.